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기 팔찌 촬영입니다. 다양한 모양 모기 팔찌입니다. 이거는요. 그런데 원래는 이거 이렇게 해 좀 더 컸는데 이렇게 잘라서 좀 작아진 겁니다.
설명을 너무 잘 하시네요.
그리고 여기 히히히히히 이 열어보면은 말이죠.
네. 아, 그게 모기 팔찌였군요. 열어줄까요?
네.
자, 여기 있습니다. 일본에서 온 것 같은데요. 글씨가 일본 글씨 같은데요. 원산지.
자, 이 비닐을 여기 가위 표시 있죠?
오.
가위로 자르는 겁니다.
네. 한번 볼게요. 잠깐만요. 중국 거네요. 중국 거. <coughs> 제조국이 중국이네요. 근데 제조원이 약간 일본 거.
그런데 이거 너무 오랫동안 안 빼고 있으면은 모기 팔찌 냄새가 다 날라가요.
아, 냄새가 다 날라갈까요?
네.
네. 오랜만에 촬영을 하죠?
네.
이거는 뭔가요? 이거는. 이것도 설명해 주세요.
이거는 유치원에서 만든 겁니다.
네. 아, 유치원에서 만든 거예요?
이거 세 개 다 꽃입니다.
아, 다 꽃입니까?
그런데 이거는 꽃이 아닙니다.
예쁘게 잘 만들었네요. 그때 아이언맨이 날라왔대. I'm Iron Man. 아이언맨 레고입니다.
I'm Iron Man.
치킨, 치킨.
이거는 처음 만든 아이언맨입니다.
이거는 스타워즈 같아, 도연아. 스타워즈. 스타워즈 알라나 모르겠다, 우리 아들이.
아이언맨 또 있습니다.
또 있어, 아이언맨이? 아빠가 레고를 몇 개를 갖다 준 거야, 레고. 보자. 오, 오, 진짜다. 이 아이언맨도 있네.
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아이언맨 같아요, 원래.
진짜 아이언맨이다.
그러니까 이것도 아이언맨인데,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아이언맨 같아요, 원래.
네. 걔도 아이언맨 같아요. 오, 오, 진짜네. 우리 집에 왜 이렇게 아이언맨이 많냐? 아이언맨 같다, 진짜. Thank you.
이렇게 아이언맨 해내고 세 개나 있습니다. 네, 네.
네, 그렇군요.
너무 촬영을 안 해서 촬영을 하고 싶었나요?
네.
네, 구독자분들한테 할 말은 없나요?
아, 구독 호호호 꼭 눌러줄 사람은 눌러주세요.
<laughs> 구독, 이 귀여운 말을 듣고 구독을 안 눌릴 순 없겠죠? 구독자가 도현아 280명이 넘었어.
<gasps> Oh no my god.
<laughs> 280명이 넘었어.
내가 엄청 깜짝 놀랄 때는 oh no my god이 나오고 oh no my god이 나오고 호호호호 깜짝 허허 덜 놀랐을 때는 oh my god 이렇게 말합니다.
아, 네, 그렇답니다. 네. <laughs> 밥 이제 먹을까? 밥 좀 잘 먹을 수 있을까?
이거 안에 보면은
저녁 먹다가 지금 뭐 하는?
이게 있어요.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. 어디 갔지? 그러니까 그런데 에헤, 이 그리힘 스티커예요.
네. 레고 장난감이 재밌죠?
그런데 여기 보면은 질 수 있어요.
네, 그냥 저희는 일상을 공유하는 게 목적이라서요. 아무 의미가 별 그렇게 주제성은 없습니다. 모기 팔찌.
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.
이거 괜찮다고 하네요, 이거. 아, 잡을 수 있습니까? 자, 이제 촬영 마무리 할까요? 이제 밥도 먹어야 되니까.
네.
다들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요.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도윤이와 저녁을 먹는 중에 촬영이었습니다. 아이고, 괜찮아.
오.
<laughs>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
바이.
바이.